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지고 이런 신앙 고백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 내주하시고 구세주로 내주하셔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이러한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참 복을 주시고, 그리고 이러한 자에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천국 열쇠를 주시는 귀한 은혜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충성할 때, 주님 오셨을 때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말씀을 하신 후 엿새 후에 높은 산에 올라가셨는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사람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거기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예수님이 변형되는 그런 모습을 그 제자들이 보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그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리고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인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베드로가 주여 여기에 초막 셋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나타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들에게 말씀할 때 그들이 엎드렸을 때 나중에 일어나 보니 예수 외에 보이지 않게 되었더라. 그러시면서 이와 같은 이야기는 본인이 죽었다 살아나기까지 이야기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세례 요한이 바로 엘리야 같은 역할을 하셨다는 그 말씀으로 오늘 말씀의 본문이 끝마치게 됩니다. 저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변화되는 예수님 모습, 또 영광의 예수님의 모습, 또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또한 예수님이 원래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예수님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그 모습, 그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죠. 이와 같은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런 사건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것이 어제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 신앙 고백을 했는데 그 실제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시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되셔서 그분이 참 하나님이 되셔서 예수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마음속에 영접하고 그 마음속에 모신 사람의 마음속에는 이와 같은 변화되는 예수님, 왕 되신 예수님, 하나님이 되신 예수님이 내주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인도하시고 다스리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 주님께서 나타내 보이신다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 안에 우리를 다스리시고 또한 왕이 되신 예수님, 오늘 변화된 그 모습, 얼굴은 해처럼 빛나며 그 옷은 빛과 같이 희어지게 되는 이런 예수님, 그런 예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사실, 그런 예수님을 여러분 믿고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을 뵙고 났을 때, 그 말씀을 받았을 때 얼굴에 빛이 났어요. 그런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임하고 빛 되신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신 이 변화되는 모습, 이 예수님의 본래의 모습을 믿고 나가는 사람의 그 얼굴은 빛이 날 줄로 믿습니다. 스데반이 그랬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그 안에 빛 대신 빛과 같은 정말 빛나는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내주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사람의 그 얼굴에 빛과 같이 빛나고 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역사, 그와 같은 모습을 오늘 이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에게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 되신 왕 되신 그 예수님이 그 해처럼 빛나고 또 그 옷이 빛같이 빛나는 그러한 그 믿음을 오늘 우리가 갖고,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우리의 마음속에 어둠의 생각과 불신앙의 생각들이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고 그 누룩들이 물러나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들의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은 아, 참 우리 예수님이 변화되는 모습뿐만 아니라 또한 모세와 엘리야를 보면서 무슨 얘기를 하셨을까 할 때 다른 복음서에 볼 것 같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말씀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 베드로는 여기에다 초막 셋을 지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오늘 여러분, 초막 셋을 짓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중요한 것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해요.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안에 이루어 나갈 때 필요한 것은 오늘 우리들이 우리 왕 되신 예수님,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속에 임했다고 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저 종교적으로 마치 초막이나 짓고 또한 자기 이름을 드러내고 아, 자기 나라를 세우는 그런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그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사람은 온전하게 예수님께 순종하고 그 말씀을 듣고 그 음성을 듣고 또한 그의 영적인 눈이 떠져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비밀, 옛 곳간에서 또 새 곳간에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끄집어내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체험을 하고 그들이 엎드렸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두려워 말라 하시니 그들이 눈을 뜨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팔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죠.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율법이나 또는 선지자나 이런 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보여야 될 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만 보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 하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예수 외에 다른 어떤 것을 대체하거나 다른 것을 더 좋아하거나 다른 것을 더 사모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예수님만 보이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인하여 가장 고상한 그 축복을 얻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아는 그 지식이 고상하기 때문에 내 과거에 유익했던, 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유익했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그와 같은 믿음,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안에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분, 그분이 변화되고 빛나고 그런 모습 통하여 오늘 우리 안에 어둠이 물러가고, 그리고 오직 우리 주님만 말씀에만 순종하고, 그리고 주님만 보이는 귀한 축복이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 모든 마음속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 우리 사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그 모습을 보여주시고 변화되는 모습, 빛과 같은 그 모습을 보여주신 아버지 하나님, 그와 같은 예수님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오늘 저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시고 다스려 주시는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마음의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다 물러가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위하여 여러 가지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초막을 짓는다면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는 그 하나님의 나라, 그것으로 인하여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함, 아버지 하나님 넉넉하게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빨리 회복시켜 주시고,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 있는 분들 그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저희들을 다스리시고 왕이 되시고 주인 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오늘도 누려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